달력이다. 이 달력의 날짜를 택하여 그림과 같은 도형으로 묶을 때 도형 안에 날짜의 합이 81이 되도록 하는 네 날짜 중 가장 마지막 날짜, 요 가장 마지막 날짜를 구해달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요거를 요런 형태의 그림이 되어 있는데 요 가장 마지막 날짜가 여기가 x가 되겠죠? 여기는 x 빼기 1이 되겠고요. 하나씩 줄어드니까 얘는 x 빼기 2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은, 여기서 올라가는 것은 7을 더하면 되는 거죠. 7을 빼야죠. 7을 빼야죠. 위로 올라가면은 이쪽으로 하면 7을 더하는 거고, 그럼 여기 이쪽으로 가려는 것은 7을 빼줘야 돼요. 여기서 7을 빼줘야 되니까 x 빼기 8이 되겠죠. 7을 더해주면은 얘가 되는 거고, 이쪽으로 가려면 이 밑으로 내려가려면 7을 더해주는 거고, 위로 올라가려면 7을 빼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4개를 더해주면 81이 되니까 x를 먼저 다 더하면 하나, 둘, 셋, 넷, 4x, 요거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11이 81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4x는 11을 더하니까 92, x는 4, 2, 8, 12, 4, 3, 12, x는 23이 되겠네요. 23일.